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워닝 머티리얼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워닝 머티리얼즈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워닝 머티리얼즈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어, 2006년도 12월에 구원익 IPS의 특수가스 사업 부분이, 예, 물적 분할한, 예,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의 생산 공정에 사용되는, 예, 특수가스 생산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업체고요 어, 시장에서는, 네, 수소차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주, 그리고 3D 랜드 관련주, OLED 관련주들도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의 하나입니다. 우선은, 네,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네, 2020년도 매출에 2,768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 해인 2021년도에는 3,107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5,813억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는데요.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예, 매출이 4,800억 정도로 어, 일단은 시장 컨센서스가좀 잡혀 있습니다. 다소 주춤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어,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459억, 어, 그리고 2021년도에는 505억 원으로 나오면서 좀 개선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작년에 888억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예, 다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550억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할 것이다 라는 시장 컨셉이 좀 잡혀있고 예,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331억, 2021년도에는 528억원으로 일단은 순이익도 개선이 됐고 어, 마찬가지로 작년에 577억원의 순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순이익도 좀 개선이 전리적으로 좀 됐습니다. 예, 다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360억 정도로 나올 거로 시장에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1분기 실적이 좀 부진하게 나왔던 부분인데, 예, 매출원가 뭐 이런 쪽 상승으로 해서 일단 부진하게 나왔던 상황이고요. 2분기부터 해서 예, 점진적으로 예, 실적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해당 중뭐 부채비율을 보면은 네, 18%대에서 뭐 30%대 이 정도, 20%대 이 정도 수준 낮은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6,900%대, 거의 10,000%대인데, 예, 재무건전성 뭐 상당히 양호하다고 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 매도를 좀 진행을 하다가 예, 최근 들어서 매수가 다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예, 4 2 0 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어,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어, 매수 매도 반복이 됐습니다. 예 네, 최근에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아지고 있고 네 한달 기준을 봤을 때 12만 5천 주가량 순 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간 수급 어 최근에 매수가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15만 주가량 순 매수 우위를 좀 보이면서 최근에 아무튼 양매수 기조 외어 개인은 팔고요 네 외국인과 기간 어, 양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 최근에 골고루 기관에서 매수를 좀 해주고 있다. 네, 연기금, 상업번들 투신, 보험, 뭐 금융투자. 아, 이렇게 일단 골고루 매수를 좀 진행을 해주고 있고, 수급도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예, 보시면은 증권사 리포트입니다. 네. 예, 원재료값 상승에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났다. 아까 1분기 실적 말씀드렸죠. 네 다소 부진했던 상황인데 2분기부터는 해서 점진적으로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원재료값 상승 다들 아시겠지만 예 물가가 엄청 뛰었죠. 네 거기다가 아무튼 어 인플레이션으로 해서 어, 가뜩이나 힘든데 예, 러시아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어, 엎친데 덮친격으로 예. 그 엄청나게 인플레이션이 좀 다가왔었습니다. 지금은 꺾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쨌든 이 부분 인플레이션도 어느 정도 이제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어, 하반기 때 보시면은 AI로 촉발된 어, 반도체 업황 턴어라운드이 부분이 일단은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예, 실적은 예, 자연스럽게 예 개선이 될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좀 부정적인 예, 바닥 구간에서 어, 조금 완전히 좋은 뉴스가 계속 나온 부분은 아니고 뭐 어쨌든 어뭐 실적이 조금 다소 주춤했다라는 예 그런 부분이 나오지만 향후에 이 부분이 다시 이제 전환이 되면서 좋은 뉴스 플로 계속 형성이 되면서 어 바닥권 탈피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해당 종목 뭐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예전에 고점을 좀 연결해 보면은, 해당 구간에서는 항상 저항을 맞고 하락을 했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 보시면은, 해당 어, 지지 라인을 보시면은, 뭐 이때도 있었고, 뭐 이때도 있었고, 보시면은, 거의 이 정도 구간에서는 예, 주가가 예, 거의 뭐, 그 바닥을 찍고, 예, 그 다시 되돌림이 나오는 예, 그런 흐름을 좀 가져갔었고요. 어, 지금도 보시면은 단기 이중 바닥 형성 이후에 예, 다시 한번 반등 강하게 이어가고 있고 거래 대금도 지금 거래량도 어 점진적으로 좀 증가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평선 돌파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실적 개선 추이 뭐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뭐 분할 공략한다고 하면은 뭐 어느 정도 매물 소화하고 뭐 다시 또 좋은 추세 그럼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일봉상 보시면은 예, 이때 고점 좀 찍고 6월 달 예, 글로벌 증시 폭락 나오면서 예, 마찬가지로 해당 주가도 좀 많이 밀렸고요. 어, 반도체 업황 뭐 되게 부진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예, 작년에. 예, 근데 그 부분이 지금 이제 어, 바뀌어 가고 있는 단계고요. 어쨌든 어 9월 달도 폭락이 한번 나왔었죠. 글로벌 증시. 그때 일단은 저점을 잡았고요. 저점을 잡았고, 그 이후부터는 일단은 횡보하면서 박스 레인지 안에서 예, 등락을 좀 이어가다가 이 보시면은 예, 앞전에 볼수 없었던 예, 그 폭발적인 거래량이 예, 증가되면서 직전 5점 돌파를 좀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장기평선 241선, 301선, 481선 예, 돌파 시도를 좀 하는 부분이고요. 이 구간. 4 8 0에선 오늘 딱 저항을 받고 윗꼬리가 살짝 달렸습니다. 살짝. 네, 보시면 아까 수급을 보여드렸다시피 수급 어, 미묘하게 바뀌고 있는 흐름, 이제 포착이 되고 있고요. 이제, 예, 이제 골든크로스, 네, 개인은 이제 매도를 하고 네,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또 유입이 되면서 또 다른 예, 시세 흐름이 나아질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가고 있다고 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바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좀더 기간 조정을 좀 같이, 가, 어, 거치다가, 매물 추가적으로 소화하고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예, 분할 매수 공략을 한다고 하면은, 예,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예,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드려보면요. 은 네, 1차 매수는요, 조금 눌림이 왔을 때 진행을 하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3만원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2차 매수는 28,000원. 예, 저는 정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1차 목표가는요. 네, 35,000원에서 37,000원. 이 정도 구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리하면은요. 네, 1차 매수 가격은요. 네, 3만원 잡겠습니다. 눌릴, 릴 때, 예, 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2차 매수 가격은요. 네, 28,000원. 전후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은 예 말씀드렸던 35,000원에서 37,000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고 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예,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예 만들어 갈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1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다고 하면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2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요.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원인 머티리얼즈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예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 예, 매크로 어, 상황에 따라서 어, 매매 시점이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예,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하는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예, 다소 아쉬운 어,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상황 예, 수급 상황이 변해서 예, 말씀드렸던 예, 목표가보다도 월등히 예, 추가 수익을 예, 만들 수가 있는데. 네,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시장 상황에 맞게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수익률을 또 극대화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려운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예, 간혹, 어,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어, 더 많은, 예, 추가 아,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네, 제가, 예, 매일 오전 8시 반부터요, 네, 장마감 3시 반까지, 네, 실시간, 예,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정보 공유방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 방은요, 네100% 예, 무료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예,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예, 당일 중요 시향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예, 전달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예, 대응과 예, 장중 예, 당일 주도주 뭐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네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뭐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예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또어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예, 사진으로 직접 예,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주시면서 소통하면서 즐겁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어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수익 인증을 해주면서 서로 힘이 되면서 그렇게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네그이 예, 어려운 시장 예, 함께 대응하면서 네 시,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뭐 대응하고 하는 예, 그런 어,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 예, 당일 주도주로 또 예, 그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예, 당일 한 종목 예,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어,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아무튼 이렇게 매일 즐겁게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함께 매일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아주 간단합니다. 어, 영상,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어, 해당 방은 인원이 좀꽉 차면 은 어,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예, 실시간 예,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참여하셔서 어, 힘든 하루 속에서 어, 조금이나마 예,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올해 하반기 예, 대시세 폭등 예, 텐베거 종목을 발굴해서 해당 종목으로 네 손실 중이신 분들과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안정성과 네 그리고 성장성 이 수익성 거기다가 재료까지 예, 모두 겸비한 예, 재료 모멘텀까지 모두 겸비한 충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먼저 안정성은 예 실적이 기본 베이스가 돼 있는 그런 어 업체입니다 네 그리고 종목이고요. 네, 부채 비율도 낮고, 네, 유보율도 높고, 네, 유동 비율도 높은, 이런 네, 안정적인 네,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성장성을 보면은 연평균 성장률, 예, 20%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네, 매년, 뭐, 실적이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2024년부터 해서 실적 폭풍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올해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예, 누가 뭐라 해도 AI 반도체 2차전지 섹터입니다. 어, 해당 종목 재료, 예, 강력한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가 네, AI 반도체 2차전지 뭐 이렇게 세 가지 재료 모멘텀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시장에 예, 미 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급을 또 보면은 네. 어그 장기간에 걸쳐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이그 예, 진행된 흔적을 어좀 체크를 했고요. 어 뿌티크 어, 세력들도 유입이 됐던 부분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된예 그런 사항입니다. 예 절대 조막손이 아니고요. 어 메이저 세력이라는 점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향후 어 시세 분출이 일부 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바톤을 예. 이어 받아서 예 왜냐면은 예 실적 그다음에 재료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예 외국인과 네 기관의 수급도 유입이 되면서 예 추가적으로 어 시세 폭등 나아줄 수 있을 거라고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차트는 예 정말 아름다운 예 그런 차트 흐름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예 장기 횡보 수렴 이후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쉬어가고 있는 사황입니다 예, 거래대금도 상당히 증가되면서 향후 어, 기추가 주목되는 예, 그런 사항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좀, 어, 디테일하게 살짝 보면은, 예, 안정성 측면에서 예, 부채비율 예, 상당히 낮고 유보율은 예, 상당히 높은 예, 그런 사항입니다. 거기다 유동비율까지도 보면은 예, 단기자금 압박이 예, 전혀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그리고 성장성을 좀 보면은 예, 매출 영업이 예, 전반적으로 다20% 이상 예, 꾸준하게 예, 나와 줄수 있는 예, 그런 종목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다음 보시면은 금양이라는 종목 다들 아실 겁니다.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어, 해당 종목 예, 대시세 폭등하기 전에 예, 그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 보면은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예 골파기 이후 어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네. 계속 저항 맞고 일단은 지지되고 했던 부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좀 많이 있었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뭐 매집 흔적 어 충분히 체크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세 분출. 예 거래량 예 증가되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어, 대시세 분출이 나왔던 종목이 금양입니다. 예, 금양이고요. 어, 잘 기억해두시고 다음 차트를 좀 보면요. 예, 금양 차트 똑같습니다. 약간 예, 그 차트는 장기 횡보, 횡보했었을 때의 그 차트고요. 이 구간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렸던 예 그런 모습이고요. 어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은 대부분 이런 패턴을 좀 가져갑니다. 장기 횡보하면서 예, 수렴이 되고요. 이동평균선 예, 수렴이 되고 또이 구간 안에서 매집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수렴이 되면은 에너지 응축 기간이 예, 충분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쌓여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예, 수렴에서 예, 확산으로 예, 확산으로 예, 전환이 되는 전환이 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그 이후에 시세 예, 분출 에너지 분출이 나오면서 대시세 폭등이 나오는 예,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이는 예, 그런 부분이고요. 어, 앞서 금양 어, 보여드렸다시피 해당 제가 발굴한 종목 땡땡땡 종목 예, 차트를 좀 어, 간략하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예, 주가가 골파기 이후 예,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이 구간 안에서 예 등락을 좀 많이 가져가면서 예 매집한 예 그런 예 흔적들을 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몇 년에 걸친 매집 물량 예 체크 확인이 됐습니다. 어, 해당 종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세 가지 재료 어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거기에 재무까지 완벽한 예 그런 종목입니다. 어, 희소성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어, 시장에 아직 재료가 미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향후에 폭발적인 예, 이런 게 노출이 되고 이슈가 되고 시장에 인지하게 된다고 하면은 해당 구간 예, 돌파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어, 좋은 흐름 나을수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예, 보시면은 요 오랜 예, 장기 박스권을 예, 박스권 횡보 이후에. 예, 상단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예, 눌림목을 주면서 개미털기 진행 중에 있고요. 해당 구간 네, 그리고 이동평균선 어, 정배열 예, 초입 구간에 예, 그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초입 구간으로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구간에서 아무튼 폭등 조건이 조금 어, 충족이 된 예, 그런 상황이다. 네, 해서 예, 눌림목을 이용한 이 예, 분할 매수 공략 예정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올해 안에 아무튼 대시세 폭등 예, 어느 정도 어 만들어 갈수 있는 예 그런 종목 어이기 때문에 예 늦으면 늦을수록 예 수익률이 남들보다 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시세 분출이 예상보다도 빠르게 전개가 되면은 예, 탑승할 수 없다는 점이두 가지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분들이 투자하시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뭐 직장인 투자자 뭐 그리고 개인 사업으로 좀 바쁘신 분들은 어, 정말 이 종목으로 편안하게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주식 투자로 손실만 분, 보신 분들에게 네, 아무튼 이번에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어, 드리는 도움이니까요. 어, 손실 계좌 복구 원하시고, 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난 이후에 네, 영상 예, 상단에 있는 예, 그 전화번호로 네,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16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예, 투자대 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예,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1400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기본과 기법 예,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예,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